안녕하세요, 퍼스트알브이입니다. 오늘 출고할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을 오 인승으로 구조 변경한 퍼스트밴 익스텐드 버전입니다. 먼저 외부에서 보시면 피아마 어닝이 보이고요. 본 차량 같은 경우는 어, 팝업은 따로 설치를 하지 않았습니다. 리빙 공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리빙 공간의 모습이고요. 삼 열에 저희 황후 시트가 보이고, 그리고 스페이스 큐브, 무시동 히터 스위치, 이 열의 측면 수전, 천정 티비, 그리고 조수석 회전, 냉장고 슬라이딩 받침대 및 오십오 리터 냉장고, 그리고 저희가 특별히 만들고 있는 알루미늄 테이블까지 보입니다. 저희 익스텐드의 특징이죠. 굉장히 넓은 리빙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. 전체 고급 암막 커튼도 보입니다. 뒤쪽으로 이동해서 전체적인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. 뒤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황후 시트가 침대로 방향되고 있고요. 우선 일 열부터 살펴보면 조수석 회전되어 있고요. 운전석 조수석 사이에는 오십오 리터 냉장고, 그 하부에는 슬라이딩 받침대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천정에는 보시다시피 십칠 점 삼 인치 전동 안드로이드 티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차량 전체에 고급 암막 커튼, 이 열 측면 수전, 어, 무시동 히터 스위치, 그리고 수전 쪽에는, 어, 컨트롤 패널, 수전 앞쪽으로 저희 원터치 샤워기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삼 열 창에는 스페이스 큐브가 보입니다. 그리고 무시동 에어컨 스위치도 보이고요. 저희 황후 시트가 침대로 변형되어 있습니다. 역시나 운전석 쪽에도 스페이스 큐브가 보이고요. 침대는 확장되고 나면은 길이 천팔백팔십, 폭은, 어, 삼, 사 열 확장까지 포함해서 천사백삼십이 나오게 됩니다. 어, 트렁크 수납함 같은 경우는 이분이 이제 옵션에서 제외를 시키셨어요. 짐도 마음대로 넓게 실을 수 있고, 또 우리 시트도 뒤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어서 또 다른 장점이 생깁니다. 뒤쪽에는 우리 배터리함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배터리함 안에는 인산철 육백 암페어, 그리고 인버터 삼 킬로와트, 주행 충전 육십 암페어, 한전 충전 오십 암페어, 릴레이 박스, 휴즈 박스, 뭐 각종 단자대, 차단기 등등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시죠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